김프로와 차 한잔 시간입니다. <laughs> 오늘은 반포에서 날아다니고 계시는 우리 김프로님을 모시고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카페 경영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쭤볼 건데요. 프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따라 머리가 블링 블링. <laughs> 아주 예쁘세요. 김프로님, 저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묶여 있다가 드디어 이제 해방이 됩니다.
음.
경제가 어려웠었잖아요.
네네.
카페에 대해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계세요?
카페 영업하시는 분들도 그동안 되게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그냥 거의 개점 휴업 상태로 시간을 보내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아주 조금씩 매출이 올라가고 있다라고들 말씀하시더라고요.
계정. 오랫동안 카페 경험도 있으시고 또 컨설팅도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소소한 팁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무 계획 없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금의 사이즈 별로 생각하는 사이즈가 다 다르고요.
네.
그런데 그냥 하고 싶은 거예요.
예, 예, 예.
네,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카페를 하는 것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 거예요.
멋있어요. 예.
아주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그냥 정말 내 놀이터처럼 취미생활로 하셔도 되는 분들도 있지만 어떤 경우엔 그것으로 생계를 유지해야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예.
그런데 너무 계획 없이 하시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안타깝다.
처음으로 카페에 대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점검해 봐야 될 부분들이 있나요?
내가 이것을 할 만한 일인가?
아, 할 만한 일인가?
또는 내가 좋아하는 일인가?
아, 좋아하는 일인가?
내가 원하는 것을 하기에 꼭 필요한 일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점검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예. 프랜차이즈를 해야 하나, 자신의 이름을 걸고 해야 되나, 이것부터 고민하시거든요.
내가 기술이 있고 능력이 있고 주도적인 것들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신다면 프랜차이즈보다는 개인 카페를 추천드리고요.
개인 카페.
네, 자본이 좀 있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프랜차이즈도 괜찮습니다.
예. 자본이라면 얼마 정도를 예상해야 돼요?
저가 프랜차이즈들도 가맹비, 그리고 거기서 지정한 인테리어, 지정한 장비 이렇게 다 이제 갖춰야 하기 때문에 저가 프랜차이즈도 10평 기준으로 한 2, 3억 정도의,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임대료를 제외한 <laughs>
2, 3억이요? 아, 그 굉장히 큰 금액. <laughs> 부동산 중에도 큰 돈 들어갔잖아요. 웬만한 사람들은 한꺼번에 못 하겠네요.
유명한 프랜차이즈들은 가맹을 하게 되면 대출을 알선해주기도 하더라고요. 괜찮은 상권의 자리를 봐두신 경우에 대출을 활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열어놓고 나는 놀아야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되지 않으시는 게, 네, 그렇게 갈 경우엔 진짜로 더 경영한다는 마인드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취미 생활은 아니니까. 예. 예. 어떤 카페들을 경영해 보셨는지 좀 얘기 잠깐 해주시면 아마 궁금해하실 것 같으셔서.
저는 잘 모르고 뛰어들어서 고생을 참 많이 했어요.
예. <laughs> 예.
고생하는 과정 속에서 얻은 노하우, 그 노하우들을 그냥 막 알려드리기도 했어요.
네네.
뭣도 모르고 유동인구가 엄청나게 많은 <laughs> 10평짜리 매장을 계약을 했어요.
예.
자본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안 오시죠. 그냥 프랜차이즈 본사로 가시면 되거든요.
예. 그쵸, 그쵸.
그런데 자본이 별로 없으세요.
예.
대부분 5천만 원 이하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자본을 가지고 카페를 경영하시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작은 걸로도 카페 경영이 돼요?
예. 카페 오픈은 할 수 있어요.
오픈, 오픈. 예.
그런데 문제는 수익이 안 난다는 게 문제죠. 근데 그거를 아무도 생각을 못 하세요. 투자가 적으면서도 큰 수익을 바라고 들어가시거든요.
네.
근데 사실은 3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했어요. 3천만 원에 대한 수익률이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현실이에요.
아.
근데 10평? 아, 혼자 알바 안 쓰고 나 혼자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시고 시작하시는데 만들어낼 수 있는 수익은 되게 제한적이거든요.
참 가슴이 아프네요. 저희가 길을 걷다 보면은 집집마다 카페가 있잖아요.
네.
이게 다 먹고 사나. 사실은 저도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제 주변에 또 그래도 카페를 하시는 게 소원이란 분들이 많으셔서 어떤 분은 제빵학원에 다니시기도 하고 어떤 분은 케이크 만드는 거 이런 것도 좀 만드시더라고요. 그런 자격증을 다 갖춘 상태에서 창업으로 뛰어드는 것과 아카데미에서 이게 발굴해서 이렇게 진행하시는 것에 좀 차이가 있을까요?
네네. 예를 들어 자격증 학원이다.
이죠. 네. <laughs> 네.
우리가 모든 자격증을 다 따봤지만 자격증을 위한 교육을 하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실제 실전에 들어가서 써먹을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커피도 마찬가지고 내가 현실 실전에서 특히나 상업적으로 고객에게 제공하는 음식과 음료를 만들 때는 학원에서 배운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게 진짜 현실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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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도 그 주일에는 또 예배 생활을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은데 카페 경영을 하시는 분들은 언제 언제 쉬어야 하는지. 네.
처음에는 저도 쉬었어요.
예.
나중에 깨달은 게 뭐였냐면요. 우리 한프로님이 주로 말씀하시는 남이 벌어오는 소득, 그 인력을 잘 활용하는 것도 경영의 하나고 그것이 소득을 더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남이 벌어오는 소득. 예. 피 붙어서 나온 카페들이 있거든요. 그럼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시점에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네네. 어떤 상권과 내가 생각하는 컨셉 그리고 나의 사업 구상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 정말 잘 해낼 수 있는 능력과 자신감 그리고 계획, 준비가 있다면 적은 피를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아무 준비도 없거나 아무 생각이 없는 경우 많아요. 그런데 1년을 넘긴 경우가 많지 않으셨어요.
많지 않아요?
준비가 잘 되신 경우는 지금까지 잘하고 계시거든요.
그렇구나. 예. 준비하시는 분들이 우리 김프로님을 찾아서 상담을 받으면 걸러서 성공할 수 있을 있겠네요.
그렇죠. 기술을 배우는 것 먼저 시작하시는 게 좋을 거고요. 직접 카페에 취업을 해서 다년간 좀 경험을 해본다든가. 그런데 되게 중요한 건요, 잘 되는 카페에 가서 일하신 분들은 잘 될 줄 아세요.
그게 아닐 수 있는데.
아, 네. 그리고 안 되는 카페에서 일하신 분들은 아, 카페 절대 하면 안 되겠네. 어떤 상권에서 어떤 대상으로 어떤 식으로 영업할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구체적인 샘플 몇 개 하면서 잘 된 카페, 잘 안 된 카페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예를 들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laughs> 아, 네.
그때 또 한번 초대해도 될까요?
재밌겠네요. 네. <laughs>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네.
네.
감사합니다.